어쨌든 백이숙제라고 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오 진짜 역사상 최고의 충신 충신 이랬었었고, 다음 성삼문이, 삼문이 형 언제적 시절 사람이에요. 세종 때부터 계속 일을 해왔고 태정태세 문단세, 내가 모시고 있었던 단종을 쫓아내고 작은아버지 세조가 왕위를 찬탈한 상황에서 저 세조 저거 저러면 안 되는데 세조를 축출하고 다시 유배 보내놨었던 강원도 영월에 짱 박혀있는 단종 데려와야겠다. 단종 복위 운동하다가 걸려가지고 고문당해서 죽은 아저씨입니다. 이렇게 얘기는 들어봤을 거예요. 사육신 그 중에 한 사람인 겁니다. 그런데 이거야. 성삼문이가 잡혀있는 상황에서 생각해보는 거지. 백이숙제? 내가 봤을 땐 충신 아니야. 왜? 얘네들 수양산에 가서 고사리 캐먹으면서 살았다면서? 그렇지, 충신이지. 그러니까 자, 그러면 그때 수양산 누구 산인데? 얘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니들이 진짜 충신이었으면 그런 것도 안 하고 굶어 죽었어야지. 고사리 캐먹었으면 안 돼, 니들. 나라면 고사리도 안 캐먹어. 굶어 죽었어. 내 충성심이 훨씬 더 최고지. 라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됐을까? 에이, 산문이 형 말만 그랬겠죠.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실제로 반역을 저지르다가 잡혀서 세조 있지. 직접 추궁을 하는데 지금은 이제 왕이지. 세조한테 대감이라 그래. 전하 폐하가 아니라. 이런 식으로. 이 버르장머리 없는 게 맨날 나한테 보고서 써서 올릴 때 신이 신이 하면서 넌 나의 신하라고 지칭하고 있었으면서 걸리니까 대감이라니 버르장머리 없는 놈아. 그랬더니 성삼문이 얘기해. 나는 단 한 번도 대감에게 신이라고 청한 적이 없어. 이렇게 이야기를 해. 그래서 나중에 봤더니 성삼문이 써놓은 그 서류에 신하신자가 쓰여져 있는 게 아니라 이게 흘려 써서 클거자가 쓰여져 있어. 이렇게. 그런 정도의 좀 위트가 있어, 아저씨가. 그래서 죽는 거지 뭐. 이렇게. 뭐 암튼 그런 얘기가 있다. 그러면 이 시조도 이제 금방 끝나갑니다. 옆에 거 가볼게요. 졸려 죽겠다. 고사를 통념과 다르게 활용했습니다. 주왕의 신하가 되지 않게 수양산으로 들어갔으면 주나라 땅에서 자란 고사리도 먹지 않았어야 한다. 이제를 탓하고 있다. 결국 나라면 그러지 않았을 것이다. 나는 진짜 생으로 굶어 죽었을 거다. 충성심으로만 보면 내가 니들보다 낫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었던 거지. 시작할게요. 자, 요거 잘 기억해야 돼.
세조 단종 요 시절 이야기인 거야. 세조는 왕이 되기 전에 뭐라고 불렸어? 수양대군. 내가 왕이 될 상인가? 이정재. 아, 완전 멋있어. 어쩜 사람이 이렇게 멋있을 수 있을까? 이렇게. 아무튼 단종, 내가 왕이 될 상인가? 수양대군. 일단 일 차적으로 해석할게요. 수양산을 바라보면서 수기백제를 한하노라. 한스, 일단 직역은 한스러워한다. 혹은 수기백제, 백이숙제를 어떻게 나는 비판한다. 뉘앙스는 그래요. 주려 죽을진들 굶어 죽으면 죽었지 채미 고사리를 왜 캐먹었는가. 비록의 푸세의 것인들 비록에 아무리 하찮은 풀 잡초인 것이라고 해도 그것이 누구 땅에 났는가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일단 내용은 다 확인이 됐죠. 다음 밑에 이 색깔 다른 색깔 아무거나 가져오세요. 수양산, 채미, 뉘 이거 세, 세 가지 단어가 중의법 쓰여 있는 거야. 여기 위에 중의법 하나의 단어가 두 개로 해석되는 거. 수양산 일 번 백이와 숙제가 숨어 살던 산, 이 번 수양대군. 다음 채미 일 번 고사리를 캐먹다, 고사리 캐다. 이 번 수양대군이 주는 녹, 녹봉을 받다, 월급 받다 이런 뜻이야. 삼 번 그것이 누구 땅에 났는가? 일 번 주나라 무왕, 이 번 누구? 수양대군, 괄호 열고 세조. 이렇게. 그래서 여기 자습서에는 수양산만 중의법이라고 되어 있지만 저거 세 개 다 중의법이다 라는 거 확인해 놓으셔야 된다. 됐을까요? 자유 평시조고요. 정형시고 서정시입니다. 의지적이고 절의, 지사적, 백이와 숙제의 고사. 주제는 죽음을 각오한 지조와 절의. 백이와 숙제의 태도를 새로운 시각에서 평가했다. 자신의 절의를 강조한다. 중의법, 설의법을 쓰고 있습니다. 화자의 의지를 부각하고 있어요. 라는 것들. 다음 밑에 나와 있는 사랑 이야기 시조 하나 볼게요.
중장과 종장의 행간 걸쳐져 있는 제구태야를 통해 중의적 해석이 가능합니다. 요거 또 중요해요. 자, 제구태야를 요렇게 할 거예요. 일 번. 요 중장에 붙여서 해석하는 게 일 번. 다음 제구태야를 앞으로 다음 줄로 보내. 제구태야. 얘를 다음 줄 종장 앞으로 보내. 이 번. 그렇게 하면 해석이 조금 다르다고 둘이 그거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제구태야를 중장과 연결했을 때에는 님이 굳이 가셨겠냐만으로 해석이 되고, 님이 굳이 가셨겠냐만 일 번. 님을 주어로 해서 행위를 하는 도치법이 쓰인 것 일 번. 이렇게. 그러면 이거야. 뭔 얘기를 하냐면 어, 있으라 했으면 제가 굳이 갔겠냐만, 님이 굳이 갔겠냐만 이렇게 해석을 할 거야. 다음 얘를 요렇게 올려놓으면 이 번. 종장과 연결했을 경우 내가 굳이 보내고로 해석이 되는 거고 화자인 나를 주어로 삼은 겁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 이 번 해놓고 행간걸침이란 단어를 여기다가 써. 행간걸침. 이렇게. 자, 해석해 봅시다. 어저, 아, 감탄사야, 느낌표 꽝, 영탄. 아이고, 후회와 그리움의 정서. 아이고, 내가 한 일을 그렇게 그리워할 줄을 몰랐던가. 황진이가 님에게 이야기하죠. 나 황진인데 너 갈 수 있어? 나야 황진이. 진이야. 그냥 진이 아니야. 황진이야. 너 나 보놓고 너 그냥 갈 수 있어? 내가 이렇게 너 대놓고 꼬시는데 갈 수 있다고? 진짜 가. 아씨, 자존심 조금 접어놓고 내가 좀 잡아볼 걸 후회하고 있는 거지. 아, 내가 한 일을 그렇게 그리워할 줄을 몰랐던가. 떠나지 말고 있어요 라고 했으면 일 번. 그가 굳이 떠나갔겠냐만 이렇게 보내고 그리워하는 정은 나도 몰라 하노라. 심리적 갈등. 다른 말로 내적 갈등.
아, 그냥 가지 말고 있으라고 할 걸. 후회. 이렇게도 해석이 되고 이 번 해석 그냥 볼게요. 아, 내가 한 일이야. 그렇게 그리워할 줄을 몰랐던가. 떠나지 말고 있으라고 했으면 그가 떠나갔겠냐만 내가 굳이 자존심 세우느라고 보내놓고 이렇게 그리워하는 정은 나도 몰라 하노라. 그래서 얘 일 번처럼 해석했을 때의 쟤는 누구야? 님이야. 이 번처럼 요렇게 옮겨놓고 해석했을 때의 쟤는 누구야? 나야. 그러면 그거까지 써드릴까? 일 번처럼 해놨으면 요거는 님이고 이 번처럼 해놨었을 때의 이 쟤는 나야, 화자. 그렇게 봐야 합니다. 밑에 평시조 정형시의 서정시, 감상적이고 애상적이에요. 애상적이다 무슨 뜻이야? 상처받을 만큼 아 슬퍼요지. 아 슬퍼요. 서정적이고요. 이별과 그리움에 대해서 주제는 님을 그리워하는 마음, 이별의 회한. 회한은 무슨 뜻이야? 후회를 해서 한이 맺혀질 정도. 도치법 쓰여져 있고요. 혹은 행간걸침 쓰여져 있습니다. 그러면 또 다시 표현해야지. 도치법 위에 나와 있는 일 번, 행간걸침 위에 나와 있는 이 번 해석. 화자의 심리를 드러냅니다. 우리말의 절묘한 구사를 통해 자존심과 연정 사이에서 갈등하는 화자의 모습을 드러냅니다. 이 사랑 앞에 자존심은 좀 중요한가? 중요하지. 어, 난 날 사랑하니까. 다음 페이지. 됐고. 또 봅시다. 세 번째는 뭐냐면, 아, 이거 진짜 별거 없어. 자, 첫 번째 백구 단어 뜻은 뭐예요? 갈매기. 자연 대표입니다. 갈매기에게 명구승지, 유명한 구역, 승리한 땅. 무슨 뜻이야? 유명한 구역, 승리한 땅, 경치 좋은 곳. 어디가 있어? 경치 좋은 곳.
경치 좋은 곳이 어디냐라고 물어봅니다. 여기에서의 명구승지란 명예와 이익에 얽힌 속세에서 벗어난 자연의 공간. 백구가 명구승지를 자세히 일러어 주어야 내가 갈 수가 있다. 그러니까 백구는 나를 자연으로 인도하는 존재. 백구와 함께하면 동화될 수가 있습니다. 동화의 대상. 별거 없어. 시작해 봅시다. 백구야 쉼표. 백구 부르고 있죠. 백구 이시의 청자. 갈매기한테 말을 걸고 있다. 사람 취급한다라고 하는 거죠. 의인법. 밑에 대화체라고도 나와 있네요. 백구야 말 물어보자. 놀라지 말아스라. 놀라지 말아라. 느낌표 꽝 괄호 열고 명령형 어조. 명구승지, 세상의 명승지가 어디 어디에 벌려 있더냐야. 갈매기 너 날아다니니까 많이 봤을 거 아니야. 경치 좋은데 이 근처에 없어? 날다려 나에게 부사격 조사죠. 자세히 일러듯 나한테 말해주면 너와 개 거기에 가서 놀 것이다. 자연에서 묻혀서 살고 싶다. 자연 너하고 같이 놀 거다. 한 몸이 될 거다. 물아일체 자연동화 사상이 나타나 있음. 평시조 정형시 서정시고요. 풍류적이야. 놀러다니는 거죠. 자연 친화적입니다. 갈매기에 대해서 자연과 하나 되고 싶어요. 물아일체가 주제다. 동물을 의인화하고 있고요. 대화체 씁니다. 자연동화의 정서를 드러내고 있어요. 아, 그렇습니까? 오케이. 밑으로 내려갑시다. 진짜 별거 없이 훅 지나가죠. 다음 두근두근 두근두근. 제일 중요한 건 의외로 여기에요. 사설시조. 사설시조는 누가 씁니까? 일반 평민이 쓰는 거죠. 중인 이하의 계급이 씁니다. 사설시조가 뭔데요? 라고 물어보시면 삼 장 육 구 사십오 자 내외의 정형성을 띠고 있는 평시조에다가 더하기 두 구 이상 길어져 있습니다. 아, 쌤, 그러면 평시조면 초장, 중장, 종장 세 줄인데요. 얜 네 줄인데요. 아니야. 오해하면 안 돼. 여기가 조금 굵게 쓸까?
여기가 초장. 다음 고모장지, 세잘장지, 여기가 중장. 이따가 여기가 종장. 그러니까 장은 세 개가 맞아. 초장, 중장, 종장이야. 이렇게. 그러니까 중장이 좀 늘어나 있는 거죠. 옆에 볼게요. 창내고자, 창을 내고 싶다, 창을 만들고 싶다. 반복을 통해서 어우 답답해. 답답함에서 벗어나고 싶은 소망. 구체적 소재의 나열, 해학적 극복. 구체적 소재라는 말 대신에 일상적, 평민들이 쓰는 일상적 소재라고 해도 됩니다. 옆으로 넘어와서 이제 봅시다. 창내고자 끊어, 창을 내고자 끊어, 이내 가슴에 끊어, 창내고자 끊어, 창내고자 A, 창내고자 A, 이내 가슴에 B, 창내고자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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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A 구조를 통해서 소망의 간절함을 나타냅니다. 라고 해놨는데 잘 봐. 창내고자 한 번, 두 번, 세 번, 밑에 여기까지 네 번, 총 네 번 나옵니다. 이렇게. 얘도 수능 특강에 나온 적이 있어요. 초장에선 창내고자 반복, 중장에서는 초장에서 이야기해왔었던 구절을 반복하여서 소망을 강조. 이 멘트가 있었어. 초장 멘트. 그러니까 두 번째 여기에 있는 창내고자 옆에다가는 강조. 요렇게 하나 더 써놓을게요. 혹은 아 나는 요 말도 더 써주면 좋을 것 같은데 그만큼 간절함. 했던 얘기 또 할 만큼. 창을 만들고 싶어, 창을 만들고 싶어, 이내 가슴에 창을 만들고 싶어. 초장 옆에다가 쓸까? 소망. 창을 중장 옆에다가 쓸까? 창을 내는 방법. 종장 옆에다가 쓸까요? 창을 만들려고 하는 이유. 이렇게. 고모장지, 세잘장지, 들장지, 열장지 여기를 요렇게 체크하고 저는 요렇게 쓸 거예요. 뭐라고? 다양한 문의 종류 열거.
다음 암돌적이 수돌적이 배목걸새까지 요렇게 또 묶어서 뭐 문에 들어가는 부속품 열거, 문에 들어가는 부품 열거, 크나큰 장도리, 장도리 밑에다가 도구, 뚝딱 의성어. 근데 요즘은 또 의성어라는 말도 잘 안 쓰죠? 뭐라고 그래요? 음성상징어. 음성상징어를 사용하여 생동감 있게 표현합니다. 생동감. 그거 쓰면 끝이지. 창내고 싶구나. 왜요? 이따금 하 너무 답답할 때 여다다 볼까 하노라. 사는 게 너무 답답해서 답답할 때마다 가슴에 만들어 놓은 창문 좀 열고 바람 좀 환기 좀 시키려고 이야기인 거지. 옆에다가 요렇게 쓸게요. 사실 좀 어색하긴 하지만 크크크 크크크 일단 이렇게 써놓읍시다. <laughs> 가슴에 창문을 만든대. 세상에 웃기고 있네. 밑으로 화살표 해학적입니다. 주제는요, 답답한 마음에서 벗어나고 싶어요 이야기. 예, 일관성 있게 노란색. 마음의 창을 낸다라는 기박한 시적 발상. 반복 열거가 있습니다. 화자의 심정을 드러내고요. 일반 평민들의 정서를 솔직하게 잘 드러내줍니다. 정도 확인됐고, 밑으로 내려와서 볼 거 없고요. 아주 잘했어. 이제 짠짠 다음 페이지 정리하고 십 분만 쉬었다 할게요. 어, 패스. 수양산 바라보면서는 다음과 같은 역사적 사건이 반영되어 있습니다. 아래 활동을 해보죠. 중의적으로 쓰인 시어 수양산이라고 해놨는데 아니야. 저 옆에다가 하나 더 쓸 거예요. 수양산. 채미. 그것이 뉘 따 해놨나니. 뉘. 나는 세 개라고 그랬어. 세 개라고 할 거예요. 이렇게 쓰지는 않을 거지만 수양산, 수양대군, 고사리 캐먹어 수양대군이 주는 월급 받아. 누구? 주나라 무왕. 누구? 수양대군. 이렇게 세 가지로 다 세 가지 단어가 두 가지 이상으로 해석될 거다. 이재의 고사를 작품에 끌어들여서 말하는 이유는 백이숙제 꼴배기 싫어서? 아니, 그들을 넌지시 비판함으로써 자신의 저리와 지조를 부각하려고.
다음 오른쪽으로 올라와 봅시다. 어? 아, 오른쪽 아니지. 밑에지. 어저 내일에야. 자, 요거는 아까 다 해드린 겁니다. 뭐라고 요 정도 체크할까요? 중장과 연결 둘째 줄에 나타내 놓으면 이렇게, 종장과 연결해 놓으면은 요렇게 라고 되어 있지만 실제 더 중요한 건 뭐다? 중장으로 해놨을 때의 제는 님이고 종장에 들려 붙여 놓으면 그거는 내가 되는 거고, 중장에 연결했을 때에는 도치법이 쓰인 거다. 종장에 연결해 놨었을 때에는 행간걸침이 쓰인 거다. 이렇게. 다음 페이지 말고 오른쪽. 백구야 말 물어보자. 갈매기에게 경치가 좋기로 이름난 곳이 어딘지 물어봅니다. 왜 거기 가서 놀라고. 이 아저씨의 소망은 뭐예요? 놀고 싶어요. 물아일체의 삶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밑으로 또 내려오죠. 창 만들고 싶어. 그만큼 어때? 인생이 너무 답답해. 아마도 인생살이의 고달픔이나 근심이 있을 거예요. 답답함을 해소시켜주는 사물이 창문. 표현상의 특징, 기발한 발상, 반복 열거, 화자의 심정을 강조 옆에다가 해학적. 크크크 크크크. 웃긴 거야 이 정도면. 다음 페이지 볼게요. 이 작품의 작가들의 신분을 확인해 봅시다. 수양산 바라보면서 벼슬하던 아저씨죠. 사대부. 황진이 기녀고요. 백구야 놀아보자 중인이고요. 창내고 싶어요. 서민입니다. 그냥 뭐 요 정도 확인해 놓으면 되고, 아, 작가의 신분에 따라서 중심 내용과 표현 방법이 달라지는구나. 확인. 밑으로 내려가죠. 시조의 내용과 작자층이 다양해지는 것들 이야기해 봅시다. 그러면 이거야. 처음엔 사대부들이 쓰다가 이후에 기녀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중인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서민들도 끼어들었습니다. 작자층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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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대되고 있습니다. 작자층이 확대되고 있어요. 라는 것 확인. 밑에 나와 있는 말 한번 읽어보시면 될 거다. 다음, 다음 시조를 감상해 봅시다. 자, 이게 미치겠는 게 뭐냐면 어디가 있냐. 오, 잠시만요.
여기 끝이었었나? 아, 그러네. 앞으로 넘어와서 잠깐 볼게요. 여기에 봅시다. 일단 미리 볼게요. 시조의 기본 율격이 위에 거 조금 이따 읽을 건데 사음보야. 종장의 첫음보에 해당되는 게 삼음보야. 어디냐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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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다리. 어허 어허. 전통적인 초장, 중장, 종장, 장별 배행 대신 행과 연을 자유롭게 나눠 형식의 변화를 줍니다. 다음 나비나비 나비나비. 오, 나비가 팔랑팔랑 날아다니는 느낌, 뭐 그걸 표현한 거래요. 됐고 이제 옆에 봅시다. 자, 이게 중요한 거야. 이거 자유시 아니야. 현대시조야. 현대시조야. 초장, 중장, 종장인데요. 이렇게 할 거예요. 어디? 여기에다가 초장. 이게 초장이야. 어루만지듯 당신 숨결 이마에 다사하면, 어루만지듯 당신 숨결 이마에 다사로우면, 이마에 따끈따끈 따뜻하게 오면, 옆에다가 쓸까? 사음보. 어루만지듯 당신의 숨결이 내 이마에서 따뜻해지면, 설레는 사랑이 시작되는 순간 당신 혹은 햇, 봄날의 햇빛이 내 이마에 와서 닿으면, 위로 올라가서 또 여기에다가 중장. 내 사랑은 아지랑이, 춘삼월 아지랑이, 역시 사음보. 당신이 내게로 와서 따뜻한 숨결을 뿜어주면 내 마음에도 사랑이 싹 터용. 장다리 노란 텃밭에, 장다리 노란 텃밭에, 나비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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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비나비, 역시 사음보. 뭐 그냥 그 정도의 뉘앙스가 뜻이 있습니다. 아지랑이 피어나는 거 보고 이렇게 했고, 중요한 건 내용보다는 현대시조다. 초장, 중장, 종장 세 줄로 나눠져 있는 걸 한 줄을 한 번은 네 줄로, 한 번은 두 줄로, 한 번은 둘, 네, 여섯 줄로 나눠서 지 맘대로 배열해 놓았습니다. 그거 얘기하는 거지. 밑에 나와 있는 거, 오늘날에도 시조가 향유되고 있는데 왜냐? 아오, 어디가 있어? 일단 양식적으로 좀 특이해. 근데 정형시라고 하지만 정말 한시처럼 다섯 글자 네 줄, 일곱 글자 네 줄, 다섯 글자 여덟 줄 너무 엄격하지가 않아. 그래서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밑에 나와 있는 거 혹시 아지랑이 하면은 요 부분도 뭐 중요할 텐데 어려울 말은 없다. 다음 페이지 필기가 다 끝난 것처럼 손 털고 있지만 조금 있다가 털어야 될 거예요. 자, 밑줄만 그으면 됩니다. 시조. 첫 번째 시조는 충신 절의가 백이 숙제와 자신을 비교. 두 번째, 황진이 시조, 참신한 표현기법. 어쨌든 님 떠나보낸 후회가 진솔하기. 도치, 영탄, 행간걸침, 안타까움의 정서. 세 번째, 백구야 놀자, 자연동화, 가객 김천태, 의인법, 대화체. 마지막은 사설시조. 답답한 마음에서 벗어나고 싶어요. 사설시조의 독특한 형식, 해학적. 열거, 반복, 과장, 점층. 아, 점층은 중장에 한 번 더 창내고자 얘기하지. 그때 했던 얘기 또 하니까 의미 강조, 아, 의미가 세지네. 점층. 뭐 그렇게 보는 거고, 옆에 나와 있는 부분들 오케이. 요 한 페이지 또 읽는데 일 분 삼십 초만 드리도록 할게요. 시작.